아, 다, 저 잘라냈어.
이모부가 잘랐어요?
응. 원래 다
이모부 저도 그냥 구워 먹을래요, 오늘은.
그래, 그래.
삶으면 이거 영.
할머니는 아니지.
삶으면 아니죠?
아니지.
맨날 먹는 것도 아닌데. 와, 맛있겠다. 밤 되니까 이제 쌀쌀하네. 그죠? 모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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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질이 야채 줄까요? 모질이! 음! 이모부 저는 미디움. 응, 내 거 기름 많이 없네. 맛있겠다. 엄마는 바짝 익혀야 되지? 나는 미디움이 좋아.
어, 이거 곰팡이가 집어놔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가 브로콜리 꼭다리 채친 거거든? 근데 영양가가 엄청 많아. 모질이! 아, 이거 내가 사다 놨었지? 까먹었어. 아스파라거스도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저거야. 저 청양고추고 이거는 그냥 애기 고추.
청양고추. 이거 샐러드에다 먹으면 되는 거지, 그냥? 그냥 나는 날로 먹어.
그냥 날로 먹어도 되잖아.
응. 그 저거 스리라차 뿌려 먹어도 돼. 이모부는 ranch?
안 추워?
이거 다 먹으면 안 돼. 반 먹고? <laughs> 이거 다 먹으면 안 돼, 이모부.
왜?
반만 먹어야 돼. 이거 너무 많아.
응?
이거 반만 먹으면 돼요. 반은 작아서 내일 아침에 먹으면 돼요. 고소해, 그냥.
내가 이거 했는데? 모르겠어.
어, 이건 질긴데? 그, 그래서 채친 거야, 그래서. 근데 이거를 몸에 좋아, 이게. 아, 씹는 맛 있잖아. 음, 고소해.
다 먹지 않았나? 얼마 안
이거 저거 후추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으세요.
네.